밥? 밥도 줄게.
사 먹는 게 편하긴 하지. 근데 먹어도 먹은 것 같지도 않고. 안 그래? 그래도 오랜만에 왔는데
나 내가 온 게 저기 언제야? 음, 너네 봤을 때는 그때 그때 못 봤나? 그때 봤나? 우찬이 나 임신했을 때 봤냐?
왜 가졌을 때 봤지?
응응응. 그, 어 그때 그때 봤지? 내가 그래도 너는 올 때마다 만나긴 했으니까.
응, 얘, 얘 가졌을 때.
응, 그 얘가 지금 두 살 반이니까 한 삼 년 됐지.
나도 그때 긴가민가 하고 있었지.
아, <laughs> 맞아, 맞아. 너 그때 그러고 나서 얘기했던 것 같긴 하다.
응. 먹어, 먹어도 애들은 냅둬.
응. 아니, 애들 거 꺼내면 매워서 뜨거워가지고. 우리는 간 안 하거든, 잘.
어, 우리는 소금 찍어 먹자.
응, 그래. 근데 이거 있으면 되지.
저거 저 우린 쫄탕 먹을까?
아니 먹게.
응, 맵다.
그것도 더 먹어야 돼, 두 마리.
응, 너는 먹어. 응. 먹고 먹어. 응, 응, 응.
음, 남남냐. 치치몰.
치킨 더 줘? 응, 알았어.
많이 먹어.
응. 먹고. 응, 그래.
물 여기 있어. 여기 먹고 가. 거기 쫄면. 괜찮아, 맛있어? 괜찮아, 물 줘? 어이구.
쟨 잘 먹어. 진짜 잘 먹어, 쟤.
어디서 잘 먹네.
우리 엄마가 혀를 내들었지. 무슨 애가 저렇게 잘 먹냐고.
엄마,
응?
내가 먹게요.
응, 포크를 안 되면 손으로 먹어. 응. 너 어차피 손으로 먹잖아. 새삼스럽지 뭐.
안 소도노.
음, 장난은 치지 말고.
응?
응? 먹어, 먹어. 일단은 밥을 줘야지. 저 고기도 먹어요? 저기 있는 고기?
응.
자.
천천히 드세요.
응. 네, 맛있게 먹어요.
응?
이거요.
뜨거워. 후후 불어, 후후 불어. 천천히 먹어. 정우야. 응? 제발. 씹자. 우리 씹어. 씹어.
이거요.
뜨겁지? 아, 후후 불어서 먹어.
어휴.
쟤 먹는 게 야무져.
어, 진짜.
사람들이 막 어이없어 할 정도로 많이 먹어.
아!
뜨겁겠는데, 손이? <laughs> 응?
음.
응.
아우, 아, 매워.
뭐가?
음.
고추. 야, 파김치도 매콤한데?
음.
음, 날 좋나 봐. 이런 거 맛있어.
그지?
응.
음.
저거 진짜 좋아했는데. 자꾸 매운 걸 찾아서 그런가?
음. 음.
아, 요즘에 막 먹고 싶은 거를 애들 때문에 하나도 못 먹겠어.
왜? 뭐? 뭐가 먹고 싶은데?
막 간장게장.
음.
음.
음. 치킨 뭐?
회 막 이런 거.
치킨 뭘?
엄마 치킨 주세요.
음, 네.
이거 줘봐.
응, 그거 먹고 있어, 밥. 밥 먹고 있어, 밥.
이거 먹고.
그거 먹고.
응.
아, 야!
음, 꿀이다.
밥 먹고, 밥 먹고 있어, 왜.
치킨.
그 밥도 다 치킨에 빠진 밥이야.
음.
음, 맛있어?
아우.
아우, 맛있어.
이거요.
뜨거워요. 후후 불어서.
아니, 원래 더 눌러. 맛있어?
아우, 진짜.
이거 먹었다 더 먹어.
응. 얘는 절대 어디 가서든 이쁨 받는 스타일이야. 저렇게 먹지. 가서 싱글싱글 웃지.
그러니까, 무슨 거 아니야?
응.
이거 그제 다 먹었어?
응.
너 혼자 한 마리 먹었는데?
더 줘?
그렇지. 한 그릇에 끝날 리가 아니지. 엄마가 막 이거 시키면 엄마랑 다 먹었어?
다 남아.
뭐야? 이게 뭐야?
응.
그만 먹어?
나 이거 먹어.
그거 먹어 그럼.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그래, 그거 먹고 그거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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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분 좋아져서 더.
나나나나나.
나 먹어.
나나나. 나나나나. 얘 티라노사우루스야?